오늘 우리가 함께하는 말씀은 예레미야 17장 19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안식일 준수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오늘 이 말씀을 전해야 될 장소에 대해서 지정해주고 계신데 그 장소는 왕들이 출입하는 문과 또한 모든 예루살렘에 있는 문에서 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은 무슨 의미냐면 모든 사람이 듣도록 이 이야기를 전하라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들어야 하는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안식일 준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안식일에 금지해야 될 것에 대해서 세 가지 나오는데 짐을 지고 문으로 들어오는 것, 그리고 짐을 집 밖으로 내는 것, 그리고 어떠한 일도 안식일에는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지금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들은 안식일을 제대로 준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라도 조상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안식일을 준수하라는 것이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안식일을 제대로 지켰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정치적인 안정과 종교적인 풍성함을 허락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또한 안식일을 준수하지 않았을 성과 성전이 불탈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 오늘 본문이 예레미야서에서 조금 특이한 것은 지금까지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안식일 준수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계속되는 멸망의 이야기 속에 그들이 멸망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우상숭배와 또한 제사와 분리된 그들의 악을 행하는 삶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그와는 다르게 안식일 준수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안식일 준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주일에 예배에 빠지지 않고 잘 참석하는 것으로 이해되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구약에 하나님 말씀하시는 안식일 준수가 하나님이 일주일에 한 번 예배를 빠지지 않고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가? 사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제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은 제사를 빠지지 않고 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에 어떠한 일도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말씀 22절에 보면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지정해 주신 하루, 그 안식일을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리는 것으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일주일에 한 번 제사를 드리는 것과는 다른 하나님이 그들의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여지고 그분이 주시는 평안과 안전함을 신뢰함으로 하루를 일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이방의 풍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 삼는 삶을 요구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날 우리에게 이 안식일 준수가 주일 성수라는 말로 대체되었고, 이는 주일에 교회를 빠지지 않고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우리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우리가 보면서 혹시나 잘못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주일 성수를 잘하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주일 성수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벌을 내리신다는 것으로 단순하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안식일 준수는 단순히 주일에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특별히 주신 규정입니다. 그리고 이 규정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온전히 하루를 구별하여 거룩하게 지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예배에 참석하고 안 하고의 문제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지정하신 날 하루를 하나님을 위해 드림으로 나의 생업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내가 생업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입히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누리는 것이 바로 안식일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에게 제사 때문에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문제는 그들의 삶의 문제였죠. 그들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일주일의 삶에서 그들은 하나님 없는 것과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안식일 준수를 이야기하시는 것은 이제 하루를 떼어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킴으로 하나님이 그들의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그들이 기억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시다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주일의 예배를 우리가 안 빠지고 드리느냐 드리지 않느냐가 아닙니다. 일주일에 하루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분과 깊이 있는 교제를 나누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을 주인 삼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본다면 저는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단 몇 시간을 드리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삶 전체를 드릴 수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 준수가 중요한 것입니다. 잠시 일상을 멈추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림으로 하나님이 진짜 나의 안정과 풍요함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바로 중요한 것이죠. 과거에 주일 성수를 하지 않으면 벌을 받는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또 부흥회 때에 어떤 목사님은 주일 성수를 한 죄가 용서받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작정헌금을 내야만 한다고 이야기하는 충격적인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이야기하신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또한 주의해야 할 것은 주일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무시되어져야 된다는 이야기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 몇 시간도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면서 마치 주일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처럼 여기면서 생활하는 것은 옳지 못한 그리스도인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 같아요. 나를 위해서 너의 삶의 일정 부분을 떼어서 거룩하게 드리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삶을 온전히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먼저 일주일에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로 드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온전히 예배할 때 그 예배가 우리의 삶으로 이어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주인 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안식일 준수라는 것이 사실 적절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일 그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를 맛보는 시간을 갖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시간들을 귀히 여기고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주인 삼는 삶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